안녕하세요. 방콕세댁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집 밖으로도 못 나가는데 계속 즉석떡볶이 생각이 나서 오늘 친구들이랑 먹어보러 왔어요. 여기는 두끼떡볶이라고 베트남과 태국에서 굉장히 유명해요. 한 명에 299밭인데 오늘 어떤가 한번 먹어볼게요. 출발!

어우, 치즈떡 완전 치즈떡 제일 좋 죠. <laughs> One part. All. Oh yeah, I, I, I found it. Everything is on class. They more, I lost. not No. What about the Oh, right. And I like what you are doing. Yeah. very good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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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I <laughs>

아, 여기에 살얼음이 꼈네. 올려. 이 있겠다. 위에가 살얼음이 꼈어. 네, 이렇게 맥주 좀 올려오고, 올리고, 올고 코로나 퇴치 촌깨에요. 짚 예쁘다. 오, 네. 좋았어요. 유후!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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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<snap> 이거야. <carrecko> 맞아, 맞아, 맞아. 맞이아 같이 아괜야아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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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시아이찮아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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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you know it's too late, I we like on My fly away you're back you're I hate to say